자, 즐라탄 공팔 즐라탄 금카 도전. 자, 인생 강화 제발 가. 자, 오케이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팬챗 하자고? 야, 근데 팬챗은 노잼이야. 그럼 내가 오늘 본캐, 본캐 그거 할 땐 내가 할게. 일단 지금은, 지금은 팬챗은 노잼이니까. 팬, 그럼 팬 아니신 분들 무시하는 거야? 여러분들? 아, 아무리 방송이 지금 자꾸 튕긴다 해도 이제 좀 괜찮아졌을 겁니다, 여러분들. 이해 좀 해주시고. 자. 아, 이거 칠카 하나 좀 없나? 그래. 음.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. 여러분들 사실, 제목까지 하겠습니다. 사실 아프리카가 돌아가는 이유는 이렇게 시청자 팬클럽 가입 안 하신 시청자분들이 있기에 그리고 하는 거예요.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자, 여러분들이 뭐, 저도, 저도, 저도 할 말이 없지만, 뭐, 시판춘, 시판춘 이러잖아요. 저도. 뭐, 급식춘 이러는데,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사과드리고 하겠습니다. 십선비처럼. 왜냐면, 그분들이 있기에 아프리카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, 어, 제 방송 시청자분들 이십 대가 가장 많은데, 십 대도 엄청 많습니다. 젊은 층들이 많은데, 그분들이 있기에 제 방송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아프리카 전체적으로 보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십 대, 이십 대 분들이기 때문에, 그런 분들을 무시하면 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. 씹어졌죠? 음. 자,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그래, 야, 내, 내 말이 마-, 맞아요, 안 맞아요? 맞잖아요, 여러분들. 자, 리방만 두 번 해도 좀 죄송하고요. 예. 삼십 대 무시하냐고? 응? 삼십 대 형님 무시 안 하지. 어? 그냥 무슨 말만 하면은, 어? 자, 자, 여러분, 감규호로 조졌습니다. 재규호님 요즘 안 오시니까, 자, 감규호로 한번 조져봤습니다. 예. 자, 일단 스쿼드만 받으니까 팔억 스쿼드 아까 그거는 좀 취소할게요. 죄송합니다. 뭐야? 방 왜 이렇게 터지냐고. 그러니까. 아우, 죄송해요. 진짜. 미안합니다. 예. 미안합니다. 아씨. 야, 근데 오히려 좋아. 왜냐면, 이걸 많이 터치고 가면 터치고 갈수록 좋단 말이야. 형 사랑해요. 스티 형이야. 컨텐츠도 좋고, 진짜 요즘 집, 집 때문에 힘든데, 형 방송 보고 웃고 있어요. 뭐 집에서 왜? 네가 공부 못해가지고 어머니가 막 화내는 거 아니야? 그것도 잘 생각해야지. 어? 야, 근데 이거 좀 캠 렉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닌가? 캠 다시 한번 켜보자, 여러분들. 야, 캠 좀 렉 걸리는 것 같지 않았어요? 잠시만요. 아닌가?
아니지, 아니지. 어, 렉 안 걸리죠. 아우, 오늘, 자, 상태가. 괜찮아? 오케이. 음. 아, 패륜 드립이 아니라. 아유. 캠이 약간 느리다고? 좀 약간 렉 걸린다고? 그래? 캠이 렉 걸려?
So I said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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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.
좆박았는데, 이거?
What did you do to me?
캠이 많이, 많이 lag 걸려요?
I killed alone,
오늘 컴퓨터가, 아, 컴퓨터는 좋습니다. 자, 컴퓨터는 좋아요. 야, 컴퓨터는 진짜 좋아. 음, 컴퓨터는 진짜 좋아. 진짜로. 사실 컴퓨터 하면 또 씨씨피씨이기 때문에 컴퓨터 진짜 좋아. 여러분들. 아, 진짜로. 자.
Wait a minute!
아, 야, 이 새끼 또. 어, 어, 지은이 거 하트, 와. 어, 너무 백, 백국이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지은이 거. 지은이 뭐 어떤 지은이야? 어? 도대체 어떤 지은인데? 아우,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두부 빌보님 또 한 개 쏘시면서 팬클럽 감사드리고요. 자, 캠 렉이 너무 심하다고? 어, 니치명님 백국이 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아, 니치명님. <clears throat> 니치명님 이제 조금만 있으시면 거의 딸기 우유인데, 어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이제 안 걸린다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우, 니치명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 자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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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자. 공육회 은카가 안 됩니다. 자, 오늘 큰 거만 봤습니다. 별풍은 흐름이죠. 그렇죠. 예, 또, 별풍은 흐름 형님이 안 오시나 싶습니다. 여러분들. 예.
Champions, I can't believe you're
자, 이거 두 번만 터치고 바로 갑시다.
No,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.
자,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소소한 스케줄은 그냥 무시해버리지. 오늘 대박 날이잖아. 아, 니치명님 왜 그러십니까? 아, 형, 형님 왜 그러세요? 아, 이거 참 잘할랄라. 니치명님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아, 니치명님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예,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아, 목 아프다더니 소리만 잘만 지르는구만. 나도 사람이다. 으 어, 어, Jesus 쿠키! 어, 감창 쿠키! 어, 스타윈도우 감스! 아, 아, 우리 화이팅님 삼백 개. 아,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화이팅님도 제가 봤을 때 약간 딸기를 좀 노리시는 것 같기도 하고, 너무 저만 그런 느낌입니까? 예. 자, 그래서 바로 공팔 즐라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 자. 아, 맞박이가 없는데, 별창 인직 한 개 감사드리고요. 스티야 힘내라 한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아, 이 새끼 가마 터트리기 미친 새끼. 아이디 배렸다. 아, 막차구차 이 미친 새끼 적당히라. 이거 게임조선 이벤트 할 때. 자, 갑시다. 아, 막차구차. 아, 근데 가마 터트리기. 아. 야, 얼마나 이게 심했으면 푸트리 운카 주인분이 뭐라 하는 줄 아세요? 그, 아이디 할 때 친추 안 되게 진짜 조심 좀 하게 해주래. 진짜 카톡이 왔어. 음. 자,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버프 없잖아. 뭔 소리야. 버프 없구만. 자, 갑니다. 구름 네 번이라고? 골 세리머 영상 이거 끝, 끝나고 합니다. 이거 끝나고. 내가 믿어본다. 구름 한 번. 자, 구름 두 번. 자, 칠호 가는 척 하면서 오칠로 조지자고. 그래, 원래 이렇게 막 나갔다 껐다 막 이렇게 해야 돼. 그래야 존나 잘 돼. 자, 구름도사 한번 가겠습니다. 한 번. 자, 구름 두 번. 아, 타마시야 구름도사 한번 도와줘! 자, 타마시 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 새끼 지금 피파하고 있죠? 자, 구름 세 번! 자, 구름 네 번째 될 때 번개가 치겠지? 제발 구름과 번개가 만나라. 왔다! 이때다, 이때, 이때야. 야, 왔어. 이거 무조건 붙어. 그렇지! 야, 오늘 강화 존나 잘한다! 짝, 짝, 짝! 내 꿈은 작스왕! 세계에서 제일 가는 작스라이! 짜! 씨발! 비강 강화신! 다 들어와, 이 씨발! 넥슨 개새끼 짝! 아, 자, 지금 팬가입 하셔야죠? 음, 주님 팬가입 하셔야지. 아, 우리 화이팅, 화이팅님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칠오칠오칠오. 아, 오늘 강화 잘 됐는데? 어, 나른딜로 초콜릿 백 개도 너무 감사합니다. 무, 무슨 귀속이야. 아니, 이걸로 팀 맞추면 되지. 아우, 축하드립니다. 한번 스탯 한번 볼까요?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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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오늘, 내가 오늘 월드 레전드 은카만 두 개 있잖아. 그, 그거 붙을 것 같아. 어. 아, 나만 버퍼 걸리나? 지금 버퍼 심하나? 와. 자, 큐 일이삼 십님 열 개 감사해요. 사실 이것도 진짜 좋거든. 여러분 아시겠지만. 피비 전, 전혀 버퍼 없다고. 야, 중계방 좀 올려라. 음. 야, 내가 봤을 때, 그 감 그 새끼 친출 안 하니까 존나 잘 돼. 아, 축하드립니다. 팬클럽 가입 합시다. 예. 아, 축하드리고요.